마음 가운데도 기쁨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나훔서 말씀을 가지고 소선지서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피피티 좀 띄워주시겠어요? 네, 내 맘대로 내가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 내 상황에 맞춰서 성경을 읽고 어떤 나의 의도를 가지고 그 말씀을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한때 우리 사이에서 회자가 되었던 시드니 올림픽 여자 다이빙 금메달리스트 로라 윌킨스의 영상이 그렇죠. 그 영상의 내용은 대충 이렇습니다. 삼십오 년 동안 중국이 모든 금메달을 싹쓸이했던 그 여자 다이빙에 미국 선수 로라 윌킨스가 결승전까지 이렇게 올라갔죠. 결승전에서는 총 다섯 번의 시도의 합산 점수로 이 승패가 결정이 되는데 그중 이 차 시기까지만 해도 로라 윌킨스는 오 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삼 차 시기, 사 차 시기에 환상적인 연기를 보이면서 드디어 중국 선수들을 역전했고 마지막 오 차 시기에도 안정적인 연기를 펼쳐서 그 금메달을 딸 수가 있었던 겁니다. 삼십육 년 만에 그 금메달의 주인이 중국에서 미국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다섯 번의 모든 시기마다 다이빙 대회에서 중얼거렸던 그 말씀이 있는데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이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을 믿으면서 끝까지 최선을 다했고 포기하지 않고 그 경기에 임했던 로라 윌킨스에게 기적이 일어났고 결국 그녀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상상할 수도 없었던 그 금메달을 따게 된 겁니다. 그 영상의 결론은 이거죠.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그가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이뤄내시는 분이다. 이런 메시지를 담은 영상이 한때 한국교회 안에 굉장히 유행을 했었어요. 사실 이 해석이 뭐 엉터리 해석이고 잘못된 해석 적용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사실 빌립보서 전체 문맥 속에서 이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가 뭐냐? 믿음이 있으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신다. 뭐 이런 메시지라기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좋은 상황에도 나쁜 상황에도 행복한 상황에도 심지어 처량 맞은 상황, 이런 어떤 상황에 다 처할 수도 있는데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함께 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모든 환경들을 만족할 수 있고 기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그 구절이 내가 모든 것을 다 이뤄내는 슈퍼맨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만족할 수 있다라는, 기뻐할 수 있다라는 메시지가 본래의 의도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가 뭔지 대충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그 의도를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마찬가지로 처음 이 나훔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기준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라고 그 말씀을 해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나훔서를 보면 앗수르를 향한 그 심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유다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 좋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 남유다를 향해서 엄청난 조공을 요구하면서 막 심하게 괴롭혔었던, 괴롭혔거든요. 그런 앗수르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남유다 백성들은 너무 좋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했던 진짜 메시지는 뭐냐면 죄에 민감하지 않은 민족은 결국 심판하겠다는 메시지예요. 악한 앗수르를 심판하는 걸 보면서 너희 유다 백성들도 지금처럼 계속 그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결국에는 심판받는다. 이게 진짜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이 질투하시는 하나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는 진노를 품으시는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권능이 크신 분이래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권능이 크신 분이 진노하시고 그분이 보복하신다고 했는데, 그런데 남유다 백성들은 수천 년의 그 역사 가운데 이 진노하시는 하나님, 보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참 무감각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어떤 게 있죠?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며. 그들의 역사 가운데 뭘 보았냐면 하나님께서 심판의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자꾸만 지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에 무감각해진다는 건 곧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몰라요. 오늘 나훔서 말씀을 통해 과연 하나님은 어, 하나님을 떠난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로 다시 돌아가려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나훔서 말씀 자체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사실 나훔 선지자에 대한 정보는 이렇게 성경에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기록되어 있는 그런 정보들도 조금 모호하기도 합니다. 우리 나훔서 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아멘.
네, 자, 여기서 엘고스, 엘고스가 어디인지 또 뭘 의미하는지 우린 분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훔이라는 이 선지자의 이름의 의미도 정확하지는 않지만 나훔, 위로라는 의미로 많은 학자들이 의견을 일치하고 있습니다. 나훔이 무슨 의미라고요? 위로. 그러면 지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요나, 요나의 이름의 의미는 뭐였을까요? 아시는 분 계십니까? 아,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네. 아, 그 지금 방금 생각이 났는데 그거 체크를 안 했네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눴던 미가 말씀과 오늘 나눌 이 나훔 말씀 다 읽어오신 분 계십니까? 아, 손 들어주시면, 아, 좋습니다. 어, 한나바는 뭐, 뭐, 와, 야, 좋습니다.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나훔서를 나누니까 다음 달에 우리가 이 소선지서 나눌 때 어디와 어디를 읽어오셔야 되죠? 나훔서와 예, 하박국서를 읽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어디까지 했는지 또 제가 네? 아, 네. 그거 없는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흐름이 끊깁니다. 아. 자, 반면에 그, 어, 성경에 나오는 이 나훔에 대한 정보는 모호하고 알 수 없는 것들이 또 꽤 많이 있지만, 반면에 이 나훔서의 메시지는 모호하지도 않고 굉장히 단호하고 분명하고 간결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딱 한 가지의 주제만 가지고 얘기를 하죠. 그게 뭐죠? 앗수르의 악행이 계속될 경우 반드시 앗수르는 멸망한다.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 당시 세계 최강대국 앗수르가 그 악행이 계속될 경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반드시 심판하시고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나훔서에 이 앗수르라는 단어는 딱 한 번밖에 나오지 않아요. 그것도 제일 마지막 부분에. 대신 니느웨라는 단어가 계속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이 니느웨가 앗수르 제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니느웨라는 말이 나올 때마다 그 당시 세계를 호령하고 있는 강대국 앗수르를 향한 말씀이라고 여러분들께서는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나훔서는 그리고 언제 쓰여졌는지 이 기록 연대는 다른 소선지서에 비해서 비교적 명확합니다. 어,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죠. 그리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 사이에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 가운데에 북이스라엘은 사라지고 남유다만 있었던 그 시기에 이 나훔서는 기록되었고, 그 당시에 활동하던 선지자는 나훔 그리고 하박국, 스바냐 이 세 명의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이기도 합니다.
좀 더 기록 연대를 정확하게 보면 나훔서 삼 장 팔 절에 확실한 힌트가 더 있거든요. 여기 보면 노아몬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노아몬. 이 노아몬은 도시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향해서 이 노아몬이라는 도시보다 이 니느웨 너네들이 더 낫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거든요. 나훔서, 근데 그 역사적 기록을 보면 이 노아몬이라는 도시가 앗수르 군대에 의해서 비씨 육백육십사 년에 완전히 멸망이 됩니다. 그러니까 나훔서는 이 멸망한 노아몬을 니느웨랑 비교하고 있는, 있는 거니까 비씨 육백육십사 년 이후에 기록이 되었겠죠. 그리고 비씨 육백십이 년에 앗수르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러니까 기록 시기가 딱 나오지 않습니까? 육백육십사 년과 육백십이 년 사이, 그 오십 년 사이에 이 나훔서가 기록됐다는 겁니다. 자, 그럼 초강대국 앗수르의 심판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나훔서에서 경고하고 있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은 뭐냐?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성경을 읽고 해석하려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그 의도와는 상관없이 내 맘대로 성경을 읽고 내 맘대로 적용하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성경의 많은 부분들 가운데서 나훔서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참 불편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거든요. 사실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거죠? 사랑이 한없으신 하나님, 나를 끝까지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부족한 나라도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 내게 늘 은혜 베풀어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인데 성경 전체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사람에 대해서는 한없이 인자하시고 끝까지 인내하시는 분이지만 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정확하게 심판하시는 분이거든요. 나훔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앗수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들의 포악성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훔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시작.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아멘.
자, 이건 앗수르의 포악함을 사자에 빗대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포악한 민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어서 읽겠습니다. 나훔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자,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는 사람들마다 각자의 상황이 있고 또 성장 배경과 또 다른 경험들 때문에 여러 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진노의 하나님과 사랑의 하나님이 똑같은 구절에 나오지만 어떤 사람은 진노의 방점을 찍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사랑의 방점을 찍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저도 이해하는데 우리는 그렇게 성경을 내 방식과 경험대로 읽다가도 다시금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시고자 했던 의도, 거기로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얼마 전에 파리의 올림픽이 끝났었죠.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뭐였습니까? 안세영 선수가 이렇게 금메달을 따고 나서 작심 발언을 했잖아요. 예, 안세영 선수가 이십팔 년 만에 여자 배드민턴 단식에서 금메달을 땄는데 그 후에 했던 인터뷰가 지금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죠. 전 개인적으로 안세영 선수가 좋은 환경 속에서 선수 생활을 하고 또 배-, 한국의 배드민턴이 조금 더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작심 발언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 취지가 한국 배드민턴의 발전과 선수들의 처우 개선이 원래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협회가 지금까지 보였던 그런 여러 방황, 그 행동들을 보면 특히 뭐 귀국하자마자 열 페이지짜리 반박문을 먼저 발표를 했죠. 그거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행보들을 보면 한국 배드민턴을, 한국 배드민턴의 그 발전을 위한다, 이거의 원래 취지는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뭐죠? 서로의 막 자존심 싸움으로, 서로 주장에 대한 진실 공방으로, 어린 선수의 그런 인성 문제로 이 문제를, 어, 전환시키는 문제가 흘러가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하나님께서 본래 말씀하시려고 했던 그 의미와 주제가 이런 것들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그저 나에게 유리한 관점으로 그 말씀을 읽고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물론 내 경험치와 지식의 한계 때문에 날마다 우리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의 정확한 의미를 이렇게 분별한다는 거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저 내 상황에 맞춰서 내가 이해하기 편한 정도에서 멈춰버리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의 전부인 것처럼 여겨서는 안 되는 거죠.
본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했던 그 의미를 끊임없이 찾고 발견하고 그렇게 노력하는 우리 노력하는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저 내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게 아니라 본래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감동하고 내 말, 내 삶이 그 말씀으로 이렇게 맞춰지게 만들어야 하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평생 성경을 많이 읽어왔어도 그저 나에게 유리하게만 그 말씀을 계속 읽었다면 나 스스로는 내가 어, 성경 많이 읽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정작 우리 삶 속에서는 끊임없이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가는 내가 복음을 계속 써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요나서와 나훔서가 성경 육십육 권 안에 같이 있다는 게 우리에겐 정말 큰 축복인 겁니다. 그게 왜 축복이냐면 제가 처음 소선지서 시리즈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옛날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소선지서 열두 권을 마치 한 권처럼 여기면서 읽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열두 권의 소선지서 중에서 핵심이 미가서예요. 미가서를 중심으로 모든 책이 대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세트라는 거죠. 그래서 미가서 앞에 나오는 요나서와 그리고 미가서 뒤에 나오는 나훔서는 서로 대칭을 이루고 있고 서로 한 세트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성경은 똑같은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뭐죠? 니느웨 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또 차이점도 있습니다. 차이점은 뭐냐 하면 요나서에서의 하나님은 니느웨를 회개시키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으로 그 이야기가 계속 진행이 되죠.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이 선택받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열, 열방이 그 멸망으로 없어져가는 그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그 넓으신 사랑, 하나님의 그 은혜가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훔서는 어떻습니까? 악행을 계속해서 저지르는 그 앗수르를 향한 심판의 하나님으로, 나아가서는 선택받은 이스라엘일지라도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무섭게 심판하시겠다는 공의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어요. 요나서는 사랑의 하나님을, 나훔서는 공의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대요. 니느웨 성 사람들이 정말 왕부터 짐승들까지 전부 회개를 하니까 그들을 심판하시려고 했던 처음 계획을 돌이키시잖아요. 반면에 나훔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일 장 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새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아멘.
자, 이 구절은 앗수르를 향한 경고의 말씀이거든요. 우상을 섬기면서 끊임없이 악행을 계속하고 있는 그 앗수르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뭘 준비하셨다고 했죠? 바로 무덤을 준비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나서와 달리 나훔서에서는 철저하게 앗수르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메시지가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 변덕을 부리고 계신 겁니까? 아, 용서했다가 공격했다가 용서했다가 공격했다가 아니죠. 하나님은 요나서와 나훔서를 통해서 가장 악랄한 앗수르라도 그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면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이야기가 이 요나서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나 끝까지 악행, 악한 행실로 약한 민족들 괴롭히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임한다는 그 내용이 바로 나훔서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 선지자를 보면 요나는 이스라엘 백성의 그런 한 사람으로서 유대적 관점으로 이 요나서를 받은 거예요. 성경을 읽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민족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회개한 니느웨를 보면서 기뻐하기는커녕 그냥 화가 났던 거예요. 왜냐하면 원수 앗수르는 멸망해야 되는 민족이거든요. 그들이 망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가득했었거든요. 그냥 그들이 짐승처럼 하나님께 저주받고 멸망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본 겁니다. 바로 요나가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성경을 대하는 그런 사람들의 모델인 거예요. 이런 요나의 모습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인 겁니다. 반면에 나훔서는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든 앗수르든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그 경고의 말씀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경고의 말씀을 보면서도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여깁니까? 아, 그 말씀 다 무시하고, 아, 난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내 죄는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다 예수님이 가져가셨으니까 나에게 있어서 이런 죄들 큰 문제가 되지 않아. 괜찮아. 이렇게 내 자신에게 유리하게 말씀을 해석하고 적용하면서 살아가는, 혹시 있을지 모르는 이런 우리들의 모습에 대한 경고의 말씀으로서 우리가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요나서와 나훔서가 길잡이가 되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서와 나훔서가 같이 있는 게 우리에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는 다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읽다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무궁한 사랑에 꽂혀요. 어떤 사람은 성경을 읽다가 정확하신 하나님의 그 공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어떤 사람은 능력 많으시고 위대한 하나님께 꽂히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무궁한 하나님의 지혜 앞에 꽂힙니다. 그렇다면 뭐가 맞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다 맞는 거죠. 중요한 건 내가 필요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여러 속성과 이미지 가운데 한 조각만 떼어서 적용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 받아들이는 그런 훈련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겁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적용하는 우리들의 그 일상 속에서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으실 때, 그날그날 말씀을 읽으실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무엇을 이 말씀 가운데 하시고자 하는지 그 긴밀하게 파악하면서 그 내용들을 읽어 내려가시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계속 말씀을 읽다 보면 그런 하루하루가 차곡차곡 쌓여서 나중에는 하나님의 모든 이미지가 자연스럽게 우리 삶 가운데 전부 녹아들고 우리 마음 가운데에 와닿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야, 이게 빠졌네요. 이게 하나가 빠졌네요. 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성경을 읽을 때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성경을 읽으면 될까요? 제일 주, 굉장히 중요한 팁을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성도님들께서 말씀을 읽으시잖아요. 그러면 그 구절의 앞뒤 구절을 모두 같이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그 단어의 의미도 중요하지만 앞뒤 문맥을 살펴보시는 거죠. 사실 어떤 한 단락만 읽고 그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면 그 윗구절로 올라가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그 뒤에 구절에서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시는 거죠. 그렇게 그 구절이 포함된 장, 장 전체를 읽어보시고, 그래서 그 장 전체의 그런 핵심 메시지를 파악하고, 나아가서는 그 성경, 그 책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파악하면서 각 구절의 의미를 읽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처음 주셨던 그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길입니다.
보통 신천지가 특정 단어에 이렇게 집중하면서 자기들만의 특별한 해석을 하고 그것들을 자기네 교리로 이렇게 끼워 맞추는 식으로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뭐 대표적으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한 해석을 신천지는 뭐라고 해요? 신천지 교인 십사만 사천 명으로 해석을 하는데 사실 이건 말도 안 되는 해석이죠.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의 전체 문맥 속에서 십사 장, 십오 장은 칠 년 대환란 기간이고 그 관점에서 보면 십사만 사천 명은 신천지 교인이 아니라 유대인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냥 단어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 문맥 속에서 그 장이 가리키고 있는 내용을 파악하면 이런 엉터리 해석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단어 하나에 성경을 조각조각 구절구절만 읽기 시작하면 이게 무슨 내용인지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신천지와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해석에 미혹이 되는 거죠. 내가 사랑을 말하고 싶을 때는 하나님은 백 퍼센트 사랑이시니까 내가 어떤 잘못을 해도 다 용서해 주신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공의를 말하고 싶을 때는 하나님은 일 퍼센트의 죄에 대해서도 다 뜯어 고치시고 후들겨 패시는 분으로 이해하는 거죠. 이렇게 내 상황 따라서 한쪽 이미지만 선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면 우리는 나름 열심히 성경도 읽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여길진 몰라도 실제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나훔서가 전하고 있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어떤 모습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 본래의 의미대로 읽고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나에게 유리하도록 내 생각대로 내 입장에서 읽고 있는 우리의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습이라고 나훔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복음을 십자가를 통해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큰 두 개의 기둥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성품의 큰 기둥이에요. 사랑과 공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사랑은 이 세상 누구라도 그 어떤 악인이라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내 죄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또 다른 기둥, 하나님의 공의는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는 나를 향해서 주님은 그 죄에 대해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받은, 이미 받은 이 구원이 없어진다는 뜻은, 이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뜻은 결코 아니지만 그 죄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가장 무서운 심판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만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공의로우신 주님 앞에도 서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삶이 좀 더 거룩하고 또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죄로부터 떠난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작은 죄에 대해서도 민감하게 반응하시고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말씀 가운데 흠뻑 젖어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하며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잠시 기도.